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인천하늘수 시민평가단 및 서포터즈 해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인천하늘수 시민평가단과 서포터즈 여러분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 지난 팔 개월간의 활동에 대한 활동 결과 발표가 있겠습니다.
아, 올해 활동에는 그 시민평가단으로 백이십 분이 참여를 해주셨고, 그리고 서포터즈로는 총 삼십 분이 참여를 해서 총 백오십 분께서 참여를 좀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지난 사월 달에 발대식을 갖고 아, 십이월 달까지 한 칠 개월 정도 기간 동안 다양하게 활동에 좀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먼저 수돗물과 그 인천 하늘수에 대한 이해를 돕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좀 진행을 좀 했습니다. 인천 하늘수를 주제로 해서 콘텐츠 공모전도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서포터즈 같은 경우에는 매달 이-, 인천 하늘수를 좀 취재해서, 어, 인천 하늘수를, 어, 계속 홍보를 좀 진행을 좀 했습니다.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 사업은 내년도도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내년도에 또 함께해 주시기를 저희가 좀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은 활동 우수자 표창 수여가 있겠습니다.
출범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 년 연말이 다 돼갖고 이제는 또 오늘은 해단식을 하는 그런 날이 됐네요. 네, 우선 오늘 상 받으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, 저는 개인적으로 또 참석해 주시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분들이 와서 새로운 걸 느끼고, 아, 상수가 실제 이렇구나 하는 걸 느끼고 가시면은 저는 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일 년 동안 너무 고생을 하셨고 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뵈니까 저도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시민평가단 및 서포터즈 네 분의 활동 소감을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먹, 먹을 수 있는 물이라는 걸 널리 알리도록 기회가 닿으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물에 대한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게 인천 하늘수란 이름이 붙으니까 괜히 더 귀해 보이고 이제 태어나고 자란 인천이란 곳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그거에 관련된 콘텐츠를 제작하는 시간이라 정말 즐거웠습니다.
일 년 동안 활동하면서 직접 현장에 나가 하늘수에 대한 체험할 수 있어서 재밌었고, 특히 음수대 모니터링은 의심이 많았는데 직접 눈으로 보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처음에는 인천 하늘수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. 어, 하늘수로 활동하면서 홍보관에 방문하고 인천형 워터케어를 직접 사용해 보면서 어, 정말 좋은 서비스가 우리 인천에 이렇게 무료로 제공되고 있구나라는 점을 알게 되었고, 어, 이러한 점을 또 많은 분들에게 콘텐츠로 어, 전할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었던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